미얀마의 민주화 지도자 아웅산 수치 여사가 스페셜올림픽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 수치 여사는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을 접견한 후 대회 개막식에 참석했는데 자세한 소식 정유림 기자가 전합니다.
미얀마의 민주화 지도자 아웅산 수치 여사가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 참석차 지난 이십팔 일 한국을 찾았습니다. 수치 여사의 방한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날 나경원 스페셜올림픽 조직위원장은 인천공항을 찾아 수치 여사를 직접 영접했으며 이날부터 사박 오일간의 공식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수치 여사는 방한 이틀째인 이십구 일 오전 청와대를 찾아 이명박 대통령을 예방하고 오후에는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을 만나 미얀마의 민주화 증진과 양국 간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한 이날 박원순 서울시장과도 만나 서울시정 전반의 인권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 평창으로 이동한 아웅산 수치 여사는 본격적으로 스페셜올림픽 일정을 이어갔습니다. 올림픽 첫날 개막식 무대에 올랐고 대회 이튿날에는 이른바 지적장애인들의 유엔 총회로 불리는 글로벌 개발 서밋에 참석했습니다. 수치 여사는 그늘에서 빛으로라는 주제의 기조연설에서 전 세계 지적장애인들의 권익 향상과 빈곤 퇴치 등을 주장하며 이번 글로벌 서밋의 결과물인 평창선언을 전 세계 지도자들과 함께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올바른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만약 사회에 어떤 현안을 해결할 방법을 찾는다면 그것은 바로 관심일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민주화운동에 뛰어든 수치 여사는 군부 독재 체제에서 수차례 가택연금을 당했고 이 때문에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된 지 이십일 년 만인 지난해 수락연설을 한 바 있습니다.
Your Majesties, Your Royal Highness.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는 스페셜올림픽과 전 세계 화합의 상징이 된 수치 여사와의 만남은 모두가 평등한 올림픽의 정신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